Hold up.
Swirl.
어, <clears throat> 음, 야스나 강의 한번 해볼까요? 야스나. 오늘은 야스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스나의 제 파밍 루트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야스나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경찰서 먼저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경쟁자 있네요. 싸워요. 이기면 됩니다. 아니야! 친구가 저쪽에 먼저 떨어졌네요. 오케이. 오케이. 저 친구는 저기 먼저 떨어졌습니다. 좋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갖출 테야. 좋습니다. 그쵸? 저기 있죠? 좋아요. 드링크 먹고요. 편안하게 하면 됩니다. 저 친구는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예요. 저거는. 어, 얼굴을 대주고 있는 거는 죽으려고 작정한 겁니다. 네.
일단 다 털렸네요. 이쪽 싸그리 털린 거 보니까 쭉 뒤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을 아마 친구들이 구하러 저짝으로 붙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차 빼갔네요. 이거 빼갔는 거 아니면은 이, 이게 먼저 나간 건데 빼간 거 아니면 차가 없는 겁니다. 이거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출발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솔로에서 다른 친구를 잡아서 파밍해도 되기 때문에 미리 출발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저쪽 가면은 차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어디서 쏜지 알아요. 지금 저쪽에서 쏘고 있어요. 저쪽에서 숨었네요. 와, 수류탄, 수류탄 뭡니까 이거. 저 있죠?
네, 이렇게 안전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아, 또 뭐죠? 아, 끝도 없어요. 진통제 하나 더 먹습니다. 저 친구도 잡아야 돼요. 배율이 없어서 아마 제가 상당히 불리한 상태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죠, 저 친구? 싸가지, 어잉? 저쪽에 뭐 하나 또 있어요. 소음기 친구. 붙습니다, 이거. 저 친구는 저기에 정신이 홀딱 팔려 있어요. 파밍하고 싶거든요. 사람은 그래요. 보-, 보셨죠? 네, 안녕히 가세요. 사람은 파밍하고 싶어 합니다. 본능이에요. 이 친구 둘 거를 싸그리 파밍을 해야 됩니다. 어, 두 개 버리고요. 소음기 뺏었고요. 팔 배율 뺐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소음기는 솔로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소음기는 솔로에서는 좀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 저쪽에서 잡은 친구 하나도 파밍을 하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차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친구들이 다 전부 다 여기서 뛰어왔기 때문에 네, 이거 하나 버리고요. 키트를 하나 먹고요. 팔 배율 부담스러우니까 버리고 사 배율 끼고요. 소음기 이 친구도 달고 있었네요. 네, 좋아요. 뭐 드링크제를 일단 먹어야 됩니다. 이거 빼고요. 드링크 챙깁니다. 좋아요. 자, 이제 풀도핑을 하면서 다시 이동을 하도록 하죠. 바로 잡히니까. 음, 차가 없어요. 차가 없어요. 이 부분에. 일단 갑니다. 가도록 할게요. 배가 있네요. 대신에 배가 있으면 배 타고 한 이쪽 이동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좀 조심해야 돼요. 이제 로족이랑 가까워지기 때문에 로족의 짱들이 저를 노릴 수가 있어요. 각 학교, 각 짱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야스나 짱이었다면 이 로족의 짱이 있습니다. 로족 짱이 있고요. 학교 짱이 있고요. 아파트 짱이 있고요. 강남짱, 강북짱, 이렇게 포친키 짱, 각하짱 다 짱들이 있기 때문에 짱끼리 다이다이를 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어, 좀 들어갈게요. 배 타고. 자, 갑니다. 아니에요. 제발요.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저, 저, 저 빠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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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좋았어요. 저는 딱 경찰서랑 도서관 두 가지만 털었지만 많은 템을 얻었습니다. 파밍 루트가 나쁘지가 않아요. 경찰서랑 도서관은 좋은 파밍 루트입니다. 일단 무조건 총기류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누누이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이 끊어지면 죽었구나, 이 친구는 일 등 못하고 죽었구나, 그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기 보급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급 쪽으로 사람 시선들이 다 쏠려 있어요. 지금 안 봐도 뻔해요. 때문에 어, 천천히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도핑제가 마-, 있으면은 많으면 많을수록 굉장히 좋기 때문에 도핑제 있나 한 번씩 살펴보고요. 사운드 났어요. 보급 쪽에서.
하드고어님이 짱초딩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타 부탁드려요. 좋은 하루 되세요.
짱초딩님 어서오세요. 어, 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오셨네요. 네, 좋아요. 어, 아, 보급 쪽 사운드가 아니었네요. 저쪽에서 지금 싸움이 났어요. 아, 보급 쪽 사운드 맞습니다. 이거 보급 쪽이에요. 보급이 저쪽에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보급을 향한 경로로 아이들이 이동을 하면서 서로 싸움박질하고 있는 거예요.
하드고어님이 짱초딩님 어서오세요. 추천 질샷 부탁드려요. 좋은 하루 되세요.
어, 슈팅님 어서오세요. 어, 여기 있죠? 보였죠? 딱 누웠어요. 네, 좋아요. 일단 보내드렸고요. 여기 와서 딱 눕는 순간 저, 저 친구 쐈죠, 저를. 좋아요. 차가 거의 다 터져가고 있기 때문에 차를 쏩니다, 저는. 좋고요. 저 친구는 지금 모르겠, 앞에 보였죠? 앞에 보이죠? 저 친구가 여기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 뭐가 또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사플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네 명 남았죠. 스나이퍼 저기 하나 있고요. 저, 저 친구가 핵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이제부터는 풀도핑을 합니다. 전 자기장 걸렸어요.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한 명 남았죠. 이제 두 명 남았죠. 치코리타 하고 있어야 돼요. 계속. 둘이 싸우게 냅둬야 됩니다. 저거 있다. 한 명 저쪽에 있다는 거 확인했고요. 이쪽에 있는 거네요. 죽었어요. 저 친구가 죽었는지 이 친구가 죽었는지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이 친구가 아마 저기 살아있죠? 저기 보이죠? 좋습니다. 풀 때문에 안 보여요. 저기 있죠? 침착, 침착하게 이렇게 일 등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